12월 19일 오늘 점심 경제 이슈 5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영상 하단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첫 번째 뉴스, HD 현대의 정기선 회장이 전남 영암군 HD 현대 3호 조선소를 찾아 새로운 안전 비전을 선포했습니다. 안전한 작업 환경이 조성되면 우리 일터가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청년층 근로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. 두 번째, 고려아연이 국내에 1조 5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어요. 이는 국가기간 산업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결정이라고 합니다. 이 투자가 일자리를 늘리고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돼요. 세 번째 소식은 국세청에서 기념품 판매점과 낚시장을 포함한 업종들의 현금 영수증 발행을 의무화하기로 한 겁니다. 이제 소비 내용이 더 명확해져 지출 관리가 쉬워질 것 같아요. 네 번째, 금융감독원이 해외 주식 열풍 속 증권사의 과당 경쟁을 제어하기 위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. 과도한 투자가 줄어들면 투자자분들의 손실도 줄고 더 신중한 투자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삼성전자가 2026 세일 페스타를 예고했습니다. 다양한 혜택을 통해 가전제품 구매 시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. 경제적 소비를 원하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매일 빠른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